네, 안녕하세요. 오버플로우 Ministry의 양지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고려아연에 불이 나는 이유, 그리고 고려아연 경영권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5개월 전쯤에 그리고 그 전부터도 고려아연 기업의 경영권이 중국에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가 중요한 이슈가 되었었습니다. 그에 대해서 경영진이 이렇게 발언했었습니다.
제가 회사에 존재하고 김광일 부회장이 회사에 존재하는 한 고려아연 중국에 안 팝니다.
간단히 말하면 중국에게 이 기업을 넘기지 않겠다고 발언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려아연 기업이 중국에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가 중요한 사안인 것입니다. 수많은 기업도 그리고 중국 땅도 중국으로 넘어가는 상황인데 고려아연에 왜 집중하냐 할 수 있는데, 이에 대해서 미국 측에서도 고려아연이 중국에 넘어가게 되면 큰 타격이 있을 것을 미국 측에서부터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려아연이 왜 중국에 넘어가면 안 되는지, 그리고 중국이 왜 그렇게 고려아연을 인수하고 싶어 하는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고려아연은 중국에서 통제하는 광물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여기 기사 보면 인듐, 비스무트, 텔루륨 등을 중국에서 원래 통제하고 있는데 그것을 중국이 통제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고려아연이 된 셈입니다. 또 특히 중국에서 통제하고 있는 광물 중에 중요한 것이 안티모니라는 것인데, 그것도 중국이 메인으로 통제하고 있고, 또 특별히 지금 중국이랑 미국이 싸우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미국에게 안티모니를 주지 않고 통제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고려아연이 트럼프 출범과 동시에 안티모니를 미국에 선물하면서 중국에 큰 타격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안티모니가 반도체나 이런 데도 중요한 데도 쓰이지만 무기를 만드는 데 쓰이는 너무나 중요한 광물인데, 그것을 고려아연이 중국의 통제로부터 미국을 해방시켜주고 있는 약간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이제 중국의 미운털같이 돼가고 있는 상황에서 고려아연에서 최근 6개월 동안 불이 3번이나 났습니다. 이전에는 그런 적이 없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불이 6개월 동안 3번이나 날까 의심해봐야 되는 이제 상황이 된 거죠. 고려아연은 이제 울산에 있는 기업이라고 해요. 이 울산에 있는 기업인데 최근 울산대학교 캠퍼스에서 4차례나 불이 났었었고, 그 불을 지폈던 사람이 중국인 유학생이었던 것이 검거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도 중국인 유학생들이 여러 가지 일을 펼쳤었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중국인 유학생, 수많은 유학생 중에 한 명이 불을 지폈다 이 수준이 아니라 중국인 유학생이 또 중국과 긴밀히 연결된 사람이 불을 질렀다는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고, 이전에도 중국인 유학생이 해군 작전 사령관 등 기밀 시설들을 드론으로 몰래 촬영했던 정황들도 있는데 간첩법도 제대로 적용이 안 됐었잖아요.
그런 것으로 볼 때 중국 측과 긴밀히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고려 아연은 중국이 보기에 미운 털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 최근에 이제 무안항공 사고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사건 이후에 MBC에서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사진을 방송사고처럼 이렇게 띄웠고, 근데 놀랍게도 거기에 고려아연도 써 있었던 거예요. 뭐 예견됐던 것처럼. 그러니까 중국의 미운 털인 고려아연이 써 있었고, 그 이후로 불이 계속 나는 것을 볼 때 테러 의심도 당연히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무안항공 영상 보시면 아시다시피 말도 안 되는 갑작스러운 상황인데 촬영하는 사람이 전혀 뭐 놀라는 비명도 전혀 안 들어간 것을 볼 수 있고, 전문가가 마치 미리 준비해서 짜고 찍은 것처럼 안정적으로 패닝도 하면서 찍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촬영한 위치는 안정적인 바닥도 아니고 비스듬한 지붕 위였다고 말을 해요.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말도 안 되게 그 사고 마지막 블랙박스 4분이 먹통이 되었다고 하고, 그 확률이 전문가가 봤을 때 700만 분의 1이라고 할 정도로 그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이도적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려 아연의 사건만 보면서도 중국과 미국의 싸움, 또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싸움, 그런 것들도 볼 수 있고, 또 이 중국과의 싸움에서는 결국 공산주의와의 싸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결국 예수회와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과의 싸움이 껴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좌파 세력들, 레닌, 스탈린 그런 사람들, 뭐 마르크스 이런 사람들이 예수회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회가 좌파를 잡고 있고 공산주의를 잡고 있고, 그 공산주의와의 싸움을 우리가 벌어지고 있는 것이고, 그게 고려 아연에서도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회와 사탄의 영을 가지고 있는 프리메이슨과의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사실 우리가 이 정보로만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각자가 정말 진짜 진리이신 예수님을 붙들고 성령의 충만함을 항상 유지하며 나아가고 같이 중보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서 승리하시고 다시 왕으로 선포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고려 아연에 대해서 나눠봤는데 앞으로 좀 기회 될 때마다 이런 주제들로도 이렇게 한 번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